어, 일단 일 라운드는 이 사십 렙 던전 여기 일 라운드는 가시면서 여기 오른쪽 끝에 보시면 쫄이 있어요. 이 쫄을 그냥 잡으면서 가시면 돼요. 이 쫄을 쫄을 잡으시면서 쭉 가시면 됩니다. 쭉 가시고, 아, 내가 힐러님 공용템 먹었어. 아, 힐, 아 힐러님 거 템 전판에 힐러님 거 템 먹어서 아 너무 미안해. 너무나 미안하다. 템 보고 이제 하겠습니다. 잡아야 돼 이거. 이렇게 쫄을 잡으시면, 아 매치 왜 이렇게 세 얘. 쫄을 잡으시고 이게 카운터가 올라가요. 제가 지금 흡혈이라 무적이라서 그렇지 죽은 거예요. 죽었죠? 올라가서 이렇게 몹을 잡몹을 빠르게 잡아주시면 돼요. 딱히 뭐 여기서 뭐 죽진 않아요. 웬만하면 쫄몹한테는. 혼자 잡는 것도 아니고 여럿이 잡는 건데. 자기 전투
어디서 굴러먹던 놈이냐?
피? 피로 볼 텐데? 피 상태창에서 에서 볼 텐데 아닌가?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잡아주시면 쫄을 여기 있잖아요. 일에서 사에서 팔에서 팔. 그럼 이제 건봉이 옵니다.
조정보, 성문을 열고 순순히 투항해라.
얘는
제길, 벌써 성문까지 도달하다니.
첫 번째 보스는 같이 맞아줘야 돼요.
애송이 하나에 뭔 호들갑이냐?
같이
내가 처리할 테니 잘 봐둬라.
같이 이게 오면은 이, 이 공봉이 있거든요. 얘가 한 명을 걸어요. 타겟팅을 보세요. 일단은 잡으러 갑시다. 그거 할게요. 파티. 이렇게 때리다 보면은 얘가 쫄을 소환하고, 쫄은 솔직히 문제가 안 돼요. 이게 잡다 보면 쫄 소환했죠? 근데 뭐 별로 문제될 건 없습니다. 그냥 보스 패다가 이제 보스가 한 명한테 걸어요. 이거 스킬을. 이 사람한테 같이 맞아줘야 돼.
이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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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 지금 일일이 걸렸죠? 이분이? 같이 맞아줘야 됩니다. 걸린 사람이 말해줘서. 그러면 같이 맞으면 안 죽어요. 혼자 맞으면 죽어요, 이게. 어, 최대 몇 명이 같이 맞아줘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혼자 맞으면 죽습니다, 이게. 이게 걸린 사람은 파란 원판이 보여요. 파란 원판이 보입니다.
잘했네. 이제 성 안으로 들어가 놈들을 처리해야 하네.
파란 원판으로 보이기 때문에 어, 그 원판에 걸린 사람이 이제 자기가 걸렸다고 말해주면 돼요. 두 개 포기했고요, 저는. 히케테를 먹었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점프하셔서 성 안에 들어가시면 돼요. 이렇게. 먹은 템 두 개는 먹은 거는 자기가 양보해 주시면 돼요. 방금 저는 먹은 템이라서 양보했거든요.
놈들이 성 안으로 들어간다. 전군 공격하라.
두 개는.
선봉 전진!
두 개는 양보했고, 이제 또 똑같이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일 라운드 때는 저렇게 한 명 걸린 사람이 아까 일일일 치면서 신호를 줬잖아요. 근데 이 라운드는 솔직히 여기 이 라운드는 엄청 쉬워요. 그냥 뭐 한방 기술이 없다고 해야 되나? 그냥 쳐 잡으면 됩니다. 그 일 라운드 때는 그거 같이 안 맞아주면은 죽을 수 있어요. 아까 같이 맞아줬거든요, 저희는. 맞아줄 때는 이제 이게 못 죽입니다. 맞아주, 같이 맞아준 사람들은.
선봉이 무너졌다. 진군 출전!
그리고 이 라운드는 뭐 똑같이 일 라운드랑 같이 또 잡고. 이게 어떻게 보면 삼십 렙 던전보단 쉬워요. 일, 일 라운드, 이 라운드가 엄청 쉽습니다. 삼십 렙 던전보다 훨씬 쉬운 것 같아요. 자, 전 지금 한 판 같이 해본 파티라서 이게 아 패턴은 다 알고 있어요. 지금 이 파티원들이 한 분이 약간 미숙하지만 잘할 거라 믿습니다. 한번 경험해봤기 때문에. 그렇게 이렇게 잡으시면 골목을 이제 여기서 이넴 보스가 나옵니다. 이 라운드 보스가
당장 출전하라!
여기까지 잡아야 되네. 이 라운드 보스는 겁나 쉬워. 그냥 때려 패면 돼. 뭐 한방 기술이 없어요. 딱히 위협적인 것도 없고.
어? 몹이 좀 많네요. 잡몹이. 여기는. 잡으시면 이제 이 라운드 보스가 나왔죠?
일평생을 전쟁에서 보내 멍청한 황제가 외적과 굴욕적인 협상을 하는데 어찌 가만히 있는단 말인가?
얘는 그냥 패시면 됩니다. 어려울 거 없어 얘는. 웬만하면 여긴 전멸 안 납니다.
좋다, 덤벼라!
일 라운드는 한 명씩 죽을 수도 있는데 여긴 전멸 안 나요. 달려가셔서 패면 됩니다. 쪼를 소환하긴 하는데 뭐 별로 문제될 건 없어요. 뭐 이 쪼리 때문에 뭐 한방 엄청 세진다든지 그런 것도 잘 없어요. 엄청 세지거나 그런 것도 없고 그냥 옆에서 약간 거슬리게 할 뿐 딱히 문제 없습니다. 보시면 그냥 그냥 우리 파티는 어, 보스만 연락 패고 있어. 옆에서 쫄이 알아서 맞아서 쓰러지고 아무것도 없죠? 보시죠? 아무것도 없죠? 그리고 이거는 나 이거 필요한데?
왕부의 주력군이 무너졌다. 어서 샅샅이 뒤져 왕야를 찾아라.
어어 이제 이렇게 쫄이 나와요.
이연님, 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렇게 세 개씩. 추천 감사합니다. 이렇게 쫄이 나오거든요.
죽어도 왕야를 따르겠습니다.
이게 보스고 이게 쫄 세 마리예요.
좋다. 살아서는 호걸이고 죽어서 백귀족의 영웅이 될 것이다.
준용필이 보스고 대부장, 삼 부장, 이 부장이 있거든요. 대부장이 맷집 제일 세고 이, 삼 부장의 맷집이 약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잠시만요. 이거 하고 이, 삼 부장은 이제 일 부장은 둘이서 맞고 웬만하면, 근데 혼자서 맞아도 상관없어요. 저는 삼 부장을 막기 위해서 여기 삼 부장 자리 있는 겁니다. 삼 부장 자리 있고 여기서는 이제 힐러가 이 보스가 패턴이 두 가지 있어요. 하나는 자기 주위에 쓰는 거고 하나는 자기 주위랑 범위 전체. 그때 어 자기 주위 약간 흰선 같은 게 있어요. 그 안에 들어가면 살거든요. 그걸 이제 힐러님이 신호를 주셔야 돼요.
오너라, 제대로 붙어보자.
어어 망했다 씨. 어어 이거 안 되는데 이거 됐다. 일단 끌고 와. 어어 여기 끌고 와서 우후 저 끌고 왔죠? 겹치면 안 돼요. 둘이 이게 애들이 뭉치면 세져요. 그래서 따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딜을 안 하고 한 마리 끌고 왔죠?
이렇게 잡고 하고, 이제 보스를 보시면 보스가 어어 어어 어 보스가 이렇게 흰선이 나와. 흰선이 이렇게 흰선 안이 그럼 이 흰선 안에 들어가 삽니다. 흰선에 들어가면 삽니다. 이렇게. 그리고 어어 야, 뭐 잡았어? 어어 아니 이거 그냥 잡으면 안 되는데 이렇게 딸피 딸 딸 딸 딸 이렇게 딸피 제가 만들었거든요. 어어 아, 잡았다고? 아니야, 나 딸피 하나 만들었어. 어어 얘 딸피거든요 지금 얘. 제가 일부러 안 때리고 있어요. 딸피라서. 이게 보시면 딸피잖아요. 그리고 보스가 자기 주위에 스킬 쓰고 있죠? 딸, 딸, 딸. 이거 이렇게 딸피 하신 분들은 이게 도망단, 도망만 다녀야 돼요. 딸피 하신 분들은 이렇게 도망만. 맞더라도 도망 다녀야 합니다. 어어. 아, 걔 딸피인데? 안 돼, 이거. 어, 이제 가야 돼. 안에 들어가야 돼. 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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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야 돼. 여기 안에 들어가서, 아, 어. 살아셨나? 그거 쳤고요. 다 딸피라고 이제 시, 신호를 준 거예요. 그렇지. 이렇게 세 마리 동시에 잡으면 이 보스 혼자 남습니다. 보스 혼자 남으면 이렇게 보스 잡으면 보스는 엄청 허접이에요. 개꿀. 보스는 엄청 허접입니다. 나이스 샷. 그리고 저한테 맞는 템 먹죠? 개방 내 거 아니야. 오도 거 먹고 개방권 포기하고요. 그리고 이거 먹고, 이거 누구 거야? 고올령. 고올령 먹고 코스튬. 이거는 아까 제가 먹었죠? 포기할게요. 아, 스찰라님이 먹었다. 화저주. 이렇게 하셔서 잡으시면 돼요. 전 뒤로 올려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안 갔습니다. 지금 일부러. 이렇게 하시면 돼요. 보스를 잡을 때 어, 쪼를 제가 딸피 만들어 놓고 계속 안 때렸잖아요. 그렇게 하시고, 아까 보스 보면 흰선 생길 때 이렇게 안에 들어가고, 그게 아닐 때는 밖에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세 번째는 그거만, 저희 파티가 좀 된 파티라서 잘 되는 거예요. 처음에 저희도 엄청 어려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